수요일에 배우는 중국어 정명숙입니다. 자, 이번 주에는 이런 표현 한번 알아볼게요. 늦게 온 사람한테 아니 왜 이제 오는 거야 라는 얘기 하잖아요. 중국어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. 你怎么才来？ 你怎么才来? 라고 합니다. 자, 단어 볼게요. 你라고 하면은 당신이란 뜻이고요. 怎么怎么 라는 표현은 어째서 왜 라는 이유를 묻는 표현입니다. 그리고 才는 부사인데요. 이제서야 뭐 이런 의미고요. 또는 비로소 이런 뜻도 있고요. 来 하면은 오답니다. 그래서 你 너, 怎么 어째서 왜, 才来 이제서야 오냐. 그러니까 왜 이제 오는 거야? 왜 지금 오는 거야? 왜 이렇게 늦게 온 거야? <laughs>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. 천천히 단어 한 번씩 읽어볼게요. 你怎么才来? 이 怎么라는 표현이 왜, 어째서라는 이유를 묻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 자체에 의문적인 질문을 나타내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. 그래서 你怎么才来 라고만 하면 아니 너 왜 이제야 온 거야? 라는 의미가 다 이제 드러나는 거죠. 늦게 온 사람한테 아이고 진짜 왜 이제 온 거야? 你怎么才来?你怎么才来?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건강한 한 주 보내시고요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下周见.